에베소서 일 장 십사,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찾으셨으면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은 십일 절 그 초입에 말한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여기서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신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이 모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그 모든 만물이 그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시고 그도 모든 만물의 통치자가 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은 모든 일을 행하실 때 당신이 어, 계획하신 그 선하신 뜻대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뜻대로 행하신, 그리고 반드시 그 계획하신 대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참 은혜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뜻을 세우셨는데 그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도록 누가 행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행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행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획하신 모든 뜻대로 성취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마음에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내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획하신 대로 일을 행하시고 그 행하신 대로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은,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제시해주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에 가면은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이렇게 말해요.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를 지어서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다. 여호와의 뜻이 뭐라 그랬죠? 구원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계획이 무엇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셨다.
그리고 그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이 그 구원을 이루신다라는 것이고, 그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성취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반드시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는 구원을 받은 그의 백성이 되어지는 그 일을 나의 삶 가운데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시작과 과정과 끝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그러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냐면, 우리가 모든 일을 계획할 때나 그 일을 행할 때나 그 일을 마칠 때나 누구 안에서 해야 돼요? 하나님 안에서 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 안에서 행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뜻과 같은 뜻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일을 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일을 마쳐야지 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적인 내가 뜻을 가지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인간이 원하는 마음대로 행하신다면 거기 하나님이 계실까요? 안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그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나는 하나님의 뜻과 한 뜻을 가지고 그 모든 일을 행하며 마칠 때까지 누와, 누구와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 그 모든 일의 끝. 그래서 예수님 뭐래요? 뭐라 그러세요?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시작과 끝이라. 알파와 오메가라. 이런 말씀 하죠. 그러니까 모든 일의 시작. 아, 그러니까 창세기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태초의 창조는 바로 구원의 시작임을 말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 일 장에 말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면서 나올 때 그 태초도 역시 말씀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그 계획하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말씀이 천지를 창조한 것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마지막이 되시냐면 예수님이 마지막 때 오셔서 바로 구원의 일을 십자가에서 이루셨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시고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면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 모든 구원의 마침이 마지막인데 그 마지막 때 오셔서 그 모든 일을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시작이 되시고 우리의 끝이 되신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예요? 시작과 끝은 구원의 시작과 구원의 끝을 이루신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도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모든 시작과 끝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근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십일 절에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그랬어요. 여기서 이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면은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에 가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이다. 무슨 기업이에요? 썩, 썩는다는 얘기는 이 세상 것들은 다 썩죠.
이 세상 것들은 하나님이 더럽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업은 이 세상의 기업이 아닌 거예요. 이 세상 것들은 쇠해져. 이파리가 마른 것처럼 점점 점점 쇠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을을 보니까 낙엽이 쇠해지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색깔이 변하고 그리고 때를 다 하니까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라고 그랬어요. 모든 사람 한 번은 반드시 죽는데, 그런데 죽은 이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 심판에 이르러서 무슨 심판? 백보좌 심판 앞에서 영원한 불멸에 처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기업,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 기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정은 어떤 예정이에요? 오늘 그 읽은 본문에는 있지 않지만 그 위로 올라가면 본문 일 장, 같은 에베소 일 장 사 절에서부터 오 절에 우리 나옵니다. 자, 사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오늘 여기서 에베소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그러니까 창세전에 우리는 어, 만들어지지도 않았던 그때에 아담을 창조하시기로 계획하신 하나님이 그 아담을 지으시기로 계획한 그때 이미 아담 안에서 우리는 계획된 택한 자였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택했, 무엇을 위해서 택했냐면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는 모든 아담의 후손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의로운 자가 되어지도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도록 하시라는 것이 아담 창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뜻대로 우리가 예정함을 입었는데 무엇으로 예정함을 입었느냐? 하나님의 아들로 예정함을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정론 늘 많이 말하죠. 그러니까 무엇을 예정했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택함 받는 예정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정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예정. 무엇을 예수 그리스도의 예정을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아들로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육체를 입었으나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아담으로 오셔서 아담의 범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갚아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함을, 그 죄사함을 믿는 모든 자들이 내가 이제 죄인이구나, 이제 난 죽을 수밖에 없구나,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망에서부터 살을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에서 건져주랴. 이 사망에서부터 건짐을 받고자 누구에게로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은 자들은 믿음으로 어디에게 속한 자냐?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해요. 그러니까 믿음은 이 육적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죄성을 가진 죄의 사람들을 벗어버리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살 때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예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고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거룩하고 흠이 없이 그래서 하나님의 동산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그것이 바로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얻게 하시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오늘 본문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아멘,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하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처럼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자라. 어떤 권세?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누렸던 권세들은 우리 사복음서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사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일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도 똑같은 그 권세를 누리는 자요 사용할 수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이름 우리에게 주시고 너희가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명령하면 그대로 되어진다. 예수님이 병든 자에게 병이 손을 얹는 나으리라 했을 때 병이 나았던 것, 귀신을 쫓을 때 귀신이 떠나갔던 것, 마태복음 십육 장 분명히 말하죠. 십팔 절 십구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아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거는 나의 능력이나 내 어떤 노력이나 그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진 자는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할 때 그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도 너희들은 한다. 그런데 왜? 왜 내가 그걸 할 수 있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분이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나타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이름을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아들로 인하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을 해요. 오늘 우리가 여기서 본문을 읽었을 때 거기서 뭐라 그래요? 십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광, 그의 영광의 찬송, 그의 영광이 뭐냐? 그 이름이 그분의 영광이에요. 그 이름, 무슨 이름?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 예수, 그 이름이 구원의 하나님, 그 이름이 그의 영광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병든 자가 병이 나면 병에서부터 구원을 받았으니까 누가 영광을 받아요? 구원의 하나님 예수님 여호와가 영광을 받으시죠. 또 악한 영에게 매일 사로잡혔던 자가 예수의 이름으로 그 결박을 풀어주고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그 착고에 매인 자들을 그 착고가 풀어지게 하고 옥에 갇힌 자들 그 옥에서부터 끌어내어서 그들로 하여금 자유함을 주게 하는 것은 나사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서 행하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누가 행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행하신다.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가 행하는 것 같지만 누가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그의 기쁘신 뜻을 두시고 하나님이 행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행하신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행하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 그 이름 예수. 그러니까 내가 손을 얹어서 병이 났어도 영광은 누가 받아야 돼요? 그렇죠. 우리 주 예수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는 아무 영광이 없어요. 나는 그냥, 그냥 손을 얹었을 뿐이야. 그 역사는 누가 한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한 거고 예수님의 권세가 한 거고 예수님의 능력이 한 거예요. 그건 성령님이 하신 거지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내가 잘났다고 자랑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 보면은 아, 내가 치유의 은사가 있어서 내가 손 얹으면 병이 나요. 내가 무슨 은사가 있고 내가 무슨 은사가 있고 나한테 와서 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나한테 와서 한 육 개월만 성경 공부하면 은사가 내가 나, 나한테는 은사를 다 갖고 성경에 나타난 은사를 다 가질 수 있다고. 정말로 이것이 뭐예요? 착각.
은사는 성령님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은사를 그래서 은혜라 그래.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은사예요. 그걸 왜 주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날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 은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이 그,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영혼에게 당신의 이름을 나타내시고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이름을 주신 거고, 우리에게 그 은사를 주신 거고, 그 일을 행하시는 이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시지 내가 아니기 때문에 결단코 나는 자랑할 수도 자랑을 살아 뭐 영광을 받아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를 받으신 많은 분들이 이 땅에서 자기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 가로채서 받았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 아무것도 상이 없어지는 그런 불행 자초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행했어도 뭐라고 말하면 돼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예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내, 나, 내가 만약에 신의 역사가 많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나를 막 추앙해요. 안 돼요. 그럼 그, 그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분을 추앙하면 그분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 모든 영광을 누구에게? 와, 이 치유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 정말 그 예수님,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누구한테 드리는 거예요? 오직 그분께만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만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우리가 이렇게 만남이라는 걸 통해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함께 교제하게 하시고 이런 것들도 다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이루기 위해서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 뜻이 뭐냐? 우리 성경 구절 하나를 더 보시겠어요? 에베소 일 장 똑같은 장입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 우리 구 절, 십 절 두 절 함께 봉독하겠어요. 구 절, 십 절 두 개만 봉독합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 비밀, 예정하신 비밀, 그 기쁘신 모든 일을 그 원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를 보니까 아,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었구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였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건 궁극적으로 나중에 영광을 받는 그 보좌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그것뿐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나중에 궁극적인 목적이 되지만 이 땅 가운데서는 반드시 그 영광의 찬송을 우리가 돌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하늘에 갔을 때 모든 기업으로 우리에게 다 받아지게 되는 걸 말하는데, 보니까 하나님의 정말 근본적인 그 깊은 코어, 기본 뜻은 뭔가 했더니 오늘 십 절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고. 무엇을요? 모든 만물이. 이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는 얘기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는 말에서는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통일된다는 이 의미는 첫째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 통치권자가 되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그리스도 안에 속한 모든 자들은 그의 통치권 안, 안에 놓여있는 나라가 되어진다. 그죠? 그 말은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이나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가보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요 우리는 그의 지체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십이 장 그 앞에서는 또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에게 각종 은사를 다 다르게 주었는데 그 은사들을 왜 다 다른 줄 아느냐? 너희들이 몸에 지체가 하는 일이 다 다른 것처럼 그 모든 지체가 준 은사대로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의 직분을 다 감당할 뿐이고 그 모든 일을 하도록 지시하시는 하나님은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권이 돼서 모든 일을 뇌에서 우리의 몸에게 지시하고 그 지시함을 받아서 모든, 모든 몸이 그 지시함을 받아 움직일 때 먹든 자든 일하든 내 몸을 위해서 하잖아요. 그죠? 열심히 손이 갔다가 입에 넣었지만 씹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씹어서 넘겼지만 목에서 넘어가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위에서 소화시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장으로 내려가면서 결국은 끝까지 모든 일이 다 완벽하게 이루어질 때 내 몸이 건강하게 되죠. 있는 것처럼 내 몸이 건강하게 하는 것이 내 뇌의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건강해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리스도의 몸이 건강해지는 얘기가 모두가 구원을 맛보고 영광의 찬송이 되어지는 그 일을 하는 삶을 온전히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열심히 뇌에 지시를 받아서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왕 되시, 우리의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왕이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의 지시를 받아서 순종함으로 그 안에서 함께 협력하여서 함께 도와서 무엇을 이뤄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워가고 그의 통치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라는 그 뜻이 바로 하나님의 핵심의 뜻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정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도록 예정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오늘 나에게 그것을 믿게 하시고 자녀가 되게 하신 이 모든 뜻들은 결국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도록 나의 삶 속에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통일되게 하는 뜻. 아멘. 그러니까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 가정을 주신 건 남편 밑에 아내, 그리고 자녀를 낳는 그런 모든 것들을 우리도 영적인 자녀를 낳아서 창득해 되고 번성케 되고 충만케 되어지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충만해져서 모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다 믿음으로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통치권 안에 통일되어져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한 몸, 한 지체, 그리고 한 교회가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로마서 십이 장을 한번 가서 찾아보겠어요. 로마서 십이 장 삼 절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볼 텐데 우리 사 절, 오 절 먼저 읽고 삼 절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자, 그 이유가 삼 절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는 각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은사가 무엇인지, 자기 지체가 가진 기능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알아서 자기 소임을 온전히 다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자리에서, 배우는 자는 배우는 자리에서, 봉사하는 자는 봉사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각약각색의 은사를 다 주셨는데, 아, 나는 뭘 은사를 줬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다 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은사대로 하나님이 한 몸으로, 한 교회에서 한 지체로 잘 협력하여서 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뭐라 그러겠냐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어 말해, 그렇게 말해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계셨을 때 그 안에 누가 계신 거예요? 아버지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일하시면서 아버지가 그 안에 있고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었던 건 영으로 하나 있다는 얘기죠. 육이 아니라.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님이 내 안에 임하신 것은 내가 영으로 누구 안에 있는 거예요? 저희로 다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하라는 얘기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그 말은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삼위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삼위의 하나님 안에 있어서 우리가 한 몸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한 몸이 되는, 아까 그랬죠? 거룩하고 흠이 없다. 다시 말하면 세상이 더러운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는 절대로 한 몸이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세상의 것은 버려야 된다. 옛 것을 버리라고 말했고, 너희가 땅의 것을 원했지만 이제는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면 우리에게 바로 이 거룩한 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영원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가 되어질 수 있는 모든 길을 만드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창세 전에 예정하신 뜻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그 마음에 원하는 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그 마음에 이미 계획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이 삶 속에서 그 모든 일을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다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서 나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리스도의 교회, 그의 몸이 되게 하나가 되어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을 계속 계속 제거시키는 작업을 그분은 쉬지 아니하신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에게 협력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교회 열심히 나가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서 하기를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협력하는 것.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세상의 것을 벗어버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거룩하게 된 자들이 로마서 십이 장 가면 그 뒤에 밑에 쭉 우리 읽은 밑에 부분에 굉장히 길어요. 함께 읽기에 너무 길어서 지금 이, 이 시간 읽지 못하지만 정말 우리가 행위로 어떻게 해야 될 거를 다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성령으로 이렇게 한 몸이 되어질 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가서 열심히 봉사하고 예배에 참석해서 한 몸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성령 안에서 한 뜻, 한 마음, 한 사랑 안에 들어갈 때 하나가 되어질 수 있고 한 통치권 안에서 사는 우리가 되어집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았으니 우리 이제 그 뜻대로 바로 그 영원한 기업을 얻은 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 영광의 찬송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